네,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주식너굴입니다. 요 전 영상에서 요 후행 스팬을 가지고 비추세적인 구간 그리고 추세적인 구간을 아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봤잖아요. 오늘은 요걸 좀 보기 편하게, 그러니까 요러신 분들이 있어요. 난 현재만 살아, 이렇게 있죠. 그러신 분들 현재 기준으로 보는 방법. 요거는 뒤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해요. 캔들은 여기 있는데 좀 불편하죠, 요거 보기가. 그래서 어떤 방법이 있냐면 요 볼벤을 앞으로 밀면 돼요. 밀면 똑같아요. 왜냐면 요게 후행 스팬이 요 종가선이 종가선 차트를 뒤로 밀어놓은 거기 때문에 똑같아요. 요 종가선 차트죠. 요거를 뒤로 이렇게 밀어놓은 거예요. 그래서 현재 주가가 과거의 주가보다 힘이 세면은 요게 힘이 좋다, 뭐 이렇게 보고선 뭐 매매하는 건데, 요런 건 요렇게 요 박스권을 돌파하는 요런 구간에 딱 들어가는 거죠. 들어가는 건데, 뭐 주식보다는 선물에 좀 활용도가 좀 높아요. 주식에 쓰려면은 선물 같은 경우는 딱 들어가면 이렇게 먹을 건 있어요. 왜냐면 한번 추세를 잡으면 그 추세로 가기 때문에. 근데 주식은 좀 달라요. 주식은 <laughs> 슈팅 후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그리면서 이렇게 눌리는 구간에서 매매해야지 승률이 높고, 아무튼 요거 만드는 방법 같이 공부해 볼게요. 우선은 여기 수식 관리자 클릭해 주고요. 사용자 지표에서 요 가격 지표에 이렇게 있죠. envelope도 있고 볼리저 밴드도 있고, 밴드를 복사해 줄게요. 그리고 여기다가 뭘 입력하냐면 shift를 하면 돼요. shift 26. 그러면 밴드를 앞으로 민 거기 때문에 똑같아요, 수식은. 그리고 shift 26. 그럼 요게 후행스펜 볼벤 상단 돌파 매매랑 똑같은 거죠. 현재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입력하면은 될 것 같아요. 수식 검증. 여기서 틀렸다고 하네요. 뭐가 틀렸을까요? 맥스트 이런 식으로 뭐 이런 거 한다네요. Smart Factory Solution 차트 한번 볼까요? 아무튼 shift 가로가 없네요. shift 가로. 그러면 완성이 됐어요. 작업 저장, 그리고 후행 스팬 볼벤 상단 돌파 매매 이런 식으로 입력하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설치해 볼게요. 기본 차트로 돌리고요. 그리고 여기 클릭, 기술적 지표 클릭, 사용자 지표 클릭, 맨 밑에 있겠죠. 요거를 클릭 해주면 이런 식으로 떠요. 그러면 요 볼저 밴드를 앞으로 밀어낸 거기 때문에 똑같아요. 여기가 요 후행스펜 볼벤 상단 돌파하는 구간이에요. 그러면 딱 실시간으로 알 수 있죠. 여기 딱 돌파하면은 매수.
뭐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그린다. 이런 거에서 뭐 매매하면 되는데, 요건 지금 비추세적인 구간이에요. 그래서 이런 구간, 왜냐면 후행스팬이 볼벤 안으로 들어오는 구간이죠. 이런 구간은 비추세적인 구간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하락하는 경우도 있고, 이게 밑으로 이렇게 빠지면 이렇게 밑으로 쭉 가죠. 요게 위로 돌파하면 위로 추세가 생기고, 매도는 어떻게 잡냐면 보통은 이렇게 후행스팬이 볼벤 안으로 들어오면 매도 관점이에요. 요게 시간 손절이라는 게 들어가는데, 만약에 요게 위로 갈 거면 이렇게 박스권 안으로 안 들어오고 그냥 위로 이렇게 올라가요. 갈 때는 박스권 안으로 안 들어오고 그냥 위로 이렇게 올라가요. 올라가는데 요게 뭔가 요 후행스팬이 볼벤 안으로 들어올 때까지, 요 박스권 안으로 들어올 때까지 위로 시세를 못 낸다. 이런 거는 팔아먹다고 보는 게 합리적으로 맞아요. 이렇게 쓰면 돼요. 요거 지금 보면은 현대퓨처넷도 지금 여기 볼벤 상단 여기 두드리고 있죠. 여기가 요 선이 요 과거의 저항이었어요. 저항이었기 때문에 지금 뭔가 계속 두드리고 있죠. 과거의 저항을 현재 요 형님들이 계속 저점을 올리면서 계속 뭔가 두드리고 있어요, 여기를. 그러면 이런 거는 돌파하기 위해서 그런 거겠죠. 시장만 받쳐주면 돌파할 것 같아요. DPC도 보면은 여기 후행스팬, 여기 볼벤 상단을 돌파했어요. 돌파하고 오늘 돌파봉이 떴죠. 그러면 요 눌림을 어떻게 잡냐면 보통은 여기 뭐 지금 지지구간 여기죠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, 요 구간에서 한번 모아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요렇게 지금 돌파를 했기 때문에, 아니면 뭐 그냥 가는 경우도 있긴 해요. 지금 여기 매물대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 위로 올려놓고, 그러니까 세 군데가 딱 걸리는 점 여기죠. 어떻게든 이렇게 횡보하다가 여기 위로는 갈 것 같아요. 1차적으로. 한번 피보나치 한번 그어볼까요? 피보나치를 반대로 그어야 돼요. 이럴 때는 반대로 그어야 되고, 0.236 레벨로 올려놨죠. 그러면 여기가 박스권이에요. 이만큼이 박스권. 그러면 가격적인 부분은 지금 뭐 일치하죠. 거의 뭐 볼벤 요 상단이랑 거의 일치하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박스권인 것 같네요. 이렇게. 아무튼 네, 이렇게 수식 만들어 쓰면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